언어장애는 발음장애, 말더듬증, 실어증 등 의사소통 시 어려움을 겪는 장애를 말합니다. 언어장애인을 위축시키는 우리 사회의 대표적인 편견이 있습니다. 언어장애에 대한 이러한 편견은 느리고 부정확한 발음으로 인해 생기는 오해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언어장애 대부분은 지적 능력과 무관합니다. 그렇다면 언어장애인과 비장애인은 어떻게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언어장애인의 대화 속도는 비장애인만큼 빠르지 않습니다. 대화를 나눌 때는 눈을 바라보고 대화에 충분한 주의를 기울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물론 대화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특정 유형의 장애인이 아니라 개개인으로 존중받아야 할 존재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언어장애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뇌성마비와 같은 뇌병변 장애로 인해 오거나 청각기관의 손상으로 인해 청력이 저하되어 생기는 청각장애에 의해 올 수도 있고요. 입천장이 갈라져서 태어나는 구개파열에 의해 언어장애가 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후천적으로 발생하는 감염이라든지 종양, 치매로 인해 또는 사고 후 충격으로 인해 말을 잃어버리게 되는 실어증과 같은 이유로 언어장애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언어장애라고 하면 단지 말을 못하는 장애인이라고만 생각하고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개별적인 어려움에 대해서는 외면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장애인을 개별적인 존재가 아닌 집단으로 보지 않고 비장애인과 마찬가지로 독립적인 존재로 보았을 때 그들을 보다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